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압 땅에서 그는 죽습니다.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오늘까지 그 묘를, 그의 장지, 그 묻힌 장소를 아는 자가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누가 장사 지낸 거예요? 하나님이 직접 그를 장사 지낸 거예요. 아마 하늘에 천사를 보내서 하셨, 어떻게 하셨겠죠? 그의 장례식에는 사람들이 아무도 거기서 쳐다보지 못했어요. 그러나 그가 죽었어요. 그가 죽은 것이 분명한 것은 신약성경 유다서에 보게 되면 그의 시체를 갖다가 미가엘과 선제와 사탄이 서로 싸웁니다. 내가 가져가겠다 이 말이에요. 그럼 분명히 죽었어요. 엘리야는 그는 죽지 않고 하늘나라 들어갔어요. 모세 그는 분명히 죽었어요. 근데 그 두 사람이 예수님과 더불어 함께 이야기를 나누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하나님 나라인 줄 믿습니까? 이 세 제자가 첫 번째로 놀란 것은 예수님 변형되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평소의 모습이 아니에요. 그리고 감히 그분에게 가까이 갈 수 없는 엄유한 거룩한 모습으로 그가 변형된 거예요. 그것도 놀랐는데, 두 번째, 그 유명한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더불어 나와서 말씀을 나누고 있는 거예요. 와! 나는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에 가게 되면 와! 들어가자마자, 입성하자마자 놀랄 줄로 저는 믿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삶을 안 산 사람일수록 그 나라에 들어가면 문화적 충격을 더 많이 받을 거예요. 깜짝! 하나님 나라가 실제함을 믿습니까? 지옥이 있음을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 나라가 있음을 믿으십시오. 그리고 반드시 지옥이 있음을 믿으십시오. 리얼리티, 실제입니다. 가상의 세계가 아니에요. 실존하는 세계입니다. 그 모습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같이 한번 읽어요. 오 절 시작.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여러분 너무나 잘한 말씀이죠? 여기가 좋사오니. 우리 한번 좀 좋은 입을 좀 이렇게 좀 웃으면서 그죠? 소리 좀 높임. 여기가 하지 말고 여기가 하면서 좋사오니, 여기가 좋사오니만 해보세요. 시작. 여기가 좋사오니. 아멘. 네. 난 여러분이 그런 일이 많기를 축복합니다. 하늘나라를 경험하고 난 다음에 처음에 베드로가 한 말은 뭐냐면 여기가 좋사오니. 그 옛날 유대 사람들은 귀한 손님을 위해서 특별히 초막을 지어서 대접하는 풍습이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환희에 넘쳐서 초막 셋을 지어 세 분을 거기 모시고 그 환희를 계속 누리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위하여, 엘리야를 위하여, 모세를 위하여 초막 셋을 제가 여기서 짓겠습니다. 여기가 좋사오니. 지옥을 경험한 사람이 지옥에서 하는 소리는 나를 빨리 지구로 돌려보내 주십시오 하는 게, 누구든지 지옥을 영적으로, 영성으로 육신이 분리돼서 임사체험이라고 하는데 이런 걸 통하여서 성령께서 어떤 뜻이 있어서 지옥을 경험하게 되면 영을 이끌고 말이죠. 그러면 성령님, 예수님, 저는 빨리 지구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여기가 안 좋사오니. 아시겠어요? 너무나 안 좋사오니. 내가 지구로 가겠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한 사람들은 여러분 힌트 다 아셨죠? 이제 뭐라고 하겠습니까? 여기가 좋사오니 저는 지구에 안 가겠습니다. 그 베드로가 여기가 좋사오니라고 하는 것은 진짜 좋은 거예요. 나는 여러분의 교회가 이런 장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순이 이러한 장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의 가정이 이와 같은 장소로 변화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칠 절 보십시오. 칠 절. 마침 뭐가 오는 것입니까? 구름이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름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해요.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을 때에도 구름이 그들에게 임하는 것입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 십오 절 십육 절을 보게 되면 모세가 산에 오르매 구름이 산을 가리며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육 일 동안 산을 가리더니 제칠 일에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에서 모세를 부르셨다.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를 말하고 그 구름이 짙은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음성을 들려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모세가 시내산에서 들었던 그런 모습과 은성, 음성이었습니다. 오늘 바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들은 그, 그 본 모습도 구름이요. 그 다음에 음성도 하나님의 음성이에요. 칠 절 보십시오. 마침 구름이 와서 저희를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이니 너희는 저희의 말을 들으라 하신지라. 여러분, 어떤 의미에서 보게 되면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있어서 이 세 제자가 하나님의 음성을 구름 가운데서 직접 듣는 것은 첫 경험이에요. 그리고 구약선지 말라기서서부터 약 사백 년 동안 예수님 오시기까지 하나님의 음성이 전혀 들려지지 않았는데 실제적으로 주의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진 것은 이번이 어떻게 해요? 처음이에요. 할렐루야. 예수님이 전에 들은 적은 있었어요. 언제였습니까? 세례받고 올라오셨을 때에 들은 음성들이 있어요. 그때는 제자가 못 들었어요. 제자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지금 처음 듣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이런 경험을 좀 하고 싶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변화된 모습을 보고 싶지 않습니까? 그리고 주의 음성을 듣고 싶지 않으십니까? 영적인 높은 산으로 올라가십시오. 팔 절, 문득 보니 아무도 보이지 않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뿐인 것만 보여집니다. 갑자기 모세와 엘리야가 어떻게 했습니까? 사라졌어요. 다시 높은 산의 현실로 돌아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의 변모와 하늘나라의 권능이 임하는 것과 이 모든 모습은 세 제자에게서는 어떤 의미이며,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우리 이천사 년도 오늘 칠월을 살고 있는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두 가지 의미입니다. 두 단어입니다. 하나는 사명 때문이에요. 또 하나는 희망 때문이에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으라고 말씀하셨던 예수님, 그리고 조금만